용광로? 잠깐만, 용광로 나온다고 여기서? 우리는 주니모, 숲을 지키지요. 니들이 주니몬지 주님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거든? 어쩌라는 거지? 일단 광석이나 캐러 가죠. 넌 뭐 조사하냐? 균상조? 자, 이거 광석, 이거 적이니까 그 석탄이니까 끝까지 쭉 내려갈 필요까지는 없고 약간 애매할 정도까지만 내려가면 되겠다. 그지 같은 새끼. 이십, 이십오 개인가 이십사 개인가라 그랬죠? 아, 이 거지 같은. 아, 이 거지 같은. 한 대만 더 맞으면 너 가는 거 알아, 내가. 자식이가. 오케이. 땅수정. 이거 팔죠. 하... 집에 가기 싫은가. 조금만 더 가면 되잖아. 근데 기간이 언제냐? 여기까지지? 충분해? 어, 이거 곡괭이를 조금만 더 강화시켜봐야겠다. 귀찮은데?
음, 아, 진짜 칼 갖고 와야겠다. 단검 있잖아요, 최근에, 최근에 얻은 거. 친구 집에서 갖고 와야겠어요. 음, 어우, 야. 이게 뭐였지? 자수정? 봅시다. 열아홉 개. 조금만 더 캐면 되는데. 됐어. 스킬 잡고, 캐고, 동물 당근. 벌써? 달성했네? 올라가자. 음. 아무래도 이 빠따가 너무 마음에 든다, 나무건도. 근데 레벨 이야, 심지어. 내가 레벨 이라는 건가? 아니지, 무기가 레벨이 이라는 거지? 잠깐만요, 저 이거, 이거 좀 볼게요. 전투. 블랙베리 이거 많은 거 팔게요. 블랙베리가 너무 많아. 어떻게 벌써 열두 시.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. 됐어. 다 모았어. 아니. 너니머스, 너니머스, 마를리스, 마를리스, 노, 노워러 캐러머미. 됐어. 잠을 자고 일어납시다. 야, 자, 이제 고쳤다. 으...
저 고쳤네요. 싸움꾼. 모든 공격의 데미지가 십 퍼센트 정도 증가. 예이! 오, 야! 천오백삼십육 원. 이야, 드디어. 품평회? 나 근데, 나, 이- 품평회 내놓을 그게 없는데? 품평회 내놓을 만한 게 없는데? 자두. 이거 정도면 되나? <laughs> 너무 사람들 무시하나? 골드 몇 개 있어. 자두. 이거. 백량금. 블랙베리. 포도는 하나밖에 없지. 근데 아이씨, 이거 바빠가지고 최근에 그걸 못 모았는데 뭘 해야 하라는 거야. 뭐야, 이건 또 뭐야. 아티초크. 아티초크. 근데 지금 어, 수확해봐야 이거 아티초크가 단데, 이거. 예, 차라리 채집한 거보다 못하다, 이거. 아니, 저 아저씨 미리 얘기해주던가, 이씨. 미리 얘기해주던가, 이씨. 저자 미쳤나. 아, 품평회면은 근데, 아, 제 모든 아이템을 실험, 어, 그러네. 그러면 저거, 어, 생각해보니까 벌꿀도 되고, 그니까, 제가 얼마나 많이 얻었냐, 그런 거잖아. 그러면 나, 나, 주, 나, 나 보여줄 거 되게 많아. 나 보여줄 거 되게 많아. 물 넣고. 가자. 일단 메이플 시럽은 없지, 나한테. 역시 벌꿀 두 개. 그리고, 문 열어봐.
얘들 우유. 내일 것까지 포함해서. 우유 안 내린 지 꽤 됐거든? 카오야, 너 진짜 어시 없니? 하루에 한 번 짜줘야 되는구나. 말랑이고. 나 너, 너 기대한다. 쌉이야. 야, 역시 골드. 야, 역시. 역시, 난 너를 믿었어. 가자. 야, 끝났다, 이거. 야, 닭도 났어. 야, 알도 났어. 아니요. 왜 먹어? 내 품평이라고 호구야. 가자. 됐어. 뭐, 품평에 뭐, 까질 거 뭐. 야, 또 이거, 저기 돼 있네. 딱, 딱, 이렇게 딱 해줬네. 딱 끝났네. 야, 내가 이거, 메이플 시럽. 난 되게 보여줄 게 많은데, 생각보다? 한 개 많아서, 한 개 많아서, 보여줄 게 되게 많은데? 개새끼들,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 있어? 없으면 됐어. 이야, 쩌네. 뭐, 품평회? 내일? 품평회? 야, 내가 뭐, 접수하는 거 아닌가? 당연하게 뭐 접수하는 거 아닌가? 뭐, 이제 나는 뭐, 광산이나 가야겠다. 에휴, 씨. 찐따들 상대하고 있는 거보단 그게 나을 것 같다. 야, 이게, 이거 뭐, 이거, 거의 뭐, 이거 뭐, 거의 뭐, 품평회. 나를 품평해, 지금. 아, 나. 나를 판단하는 거야, 많은 사람들이. 감히? 감히? 이걸로 뚝배기 깨주고 싶나, 이씨. 아, 뭐, 누구, 누구를 판단해, 지금. 겨우 그 정도 갖고. 사실, 사람들, 사람들이 이길 자신은 없어요. 내, 내가 열심히 한 거 맞고 많이 한 건 맞는데, 이길 자신은 없어. 넌 뭐야? 어! 와, 얘 몸빵 개찌려!
뭐야, 이거, 이거 풀도 잘라지네, 이거? 이런, 씨바, 나 지금까지 뭐, 뭐 한 거지? 근데 내가 먹게 생겼는데, 이거? 총평해야 할 거 내가 먹게 생겼는데? 총평해야 할 거 내가, 뭐, 해야 할 거 내가 먹게 생겼는데, 이거? 일단 이거부터 먹어, 블랙베리. 야, 개쎄네, 저 친구. You are strong 하시네. 여기 스트롱 하시네. 여긴 슬라임도 강하니까. 어, 뭐야, 버섯이잖아. 오, 버섯도 있어. 개좋아. 아, 꺼져. 안 뒤져. 몸빵 봐, 미친. 몸을 철판으로, 몸, 몸을, 몸을 철판으로 만드셨나, 이씨. 아, 끝. 죽었고. 없나, 저, 저, 저 검은 새끼 저거. 머리 검은 짐승 새끼. 아, 그거 빼면서 때려야겠다. 아, 씨. 씨바. 아, 씨바. 와, 씨바. 와, 저런 씨바. 개쎄네, 미친. 망치 들고 다니자. 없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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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, 왜요, 왜요? 넌 뭐야? 와, 이 새끼 뭐지? 몸빵의 끝판왕인데? 어, 저리 꺼져. 저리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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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어, 뭐야? 버섯 효과가 왜 이래? 아니, 버섯 효과 왜 이래, 이거? 내, 내가, 내가 잘못 봤나 했는데 버섯 효과 왜 이래? 이거 심어서 키울 수 있나, 이거? 버섯은 이거 키워야겠다. 내가 먹는 용으로. 버섯 효과 왜 이래? 야, 위에서 키우는 것보다 더 좋은데?
위에서 키우는 어떤 야채보다 뭐 효과가 좋은데? 너무 좋은데 이거? 어떻게 벌써 열두 시. 슬라임 주제 어딜 깝쳐? 그냥 품평에 한번 둘러볼까? 둘러본 용으로 한번 갔다 올까 그냥? 그러기에는 근데 내가 해온 노력이 너무 가상해서 안 돼. 돈도 없는데 막 뭐 키우고 씨앗 사서 뭐 한 번씩 굴리고 랜덤 박스 긁고 막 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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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지 내가. 눈물 난다. 짠했다 짠했어. 짠내 났지 짠내 났어. 아, 버섯 등급이 높구나. 또 버섯이 내 먹은 버섯이 등급이 또 높구나. 아주 좋고. 뭐 근데 던전에 들어갔다 와서 막 흙 묻어서 막 품평 막 낮고 막 그 비주하면 저 개, 그 품평하는 새끼들 다 그냥 넉살 잡을 거야 이거. 그 뭐지? 그 파파 파파로 파바로티? 파 파파로티? 어쨌든 그 영화에서 나왔잖아요. 이 씨바 막 그러면서 막 한 번만 한다잖아요. 이 씨바 막 그러면 그거 한다 내가. 한 번만 오 분이면 충분하잖아요. 씨파 막 그거 그대로 한다 내가. 내 이름 품평회 다 있죠. 근데 버섯 먹어서 뭐, 뭘, 뭐, 뭘 먹을 필요가 없네. 위에 있는 건 싹 팔죠. 싹 팔죠. 하... 씨파 오 분이면 충분하잖아요, 씨파. 씨파, 이 정도, 씨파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, 이 정도면 씨파.
됐습니다. 이제 잡시다. 아, 그리고 막 내일 막 가지도 막 열려있고 막 그러면 진짜 거의 뭐 행복이었지. 무슨 뭐 열받아. <clears throat> 얘야. 뭔가 도장화제 깨졌네요. 어떻게 다시 널 싫어. 오천 원. 자, 품평, 근데 품평가 이렇게 비 온 날에? <clears throat> 오늘 품평이었나? 오늘 품평해야 하는 거 맞아, 이거? 설마 어제 했는데 내가 놓친 거면 진짜 걔 억울하다. 야, 억울할 것도 없어. 내가 못 본 거라서. 억울할 것도 없어. 그러네. 품평을 내가 놓쳤네. 여기 돌아서 가느라고 계속 품평을 못, 못했네.